경상북도는 지난달 이십일일 열린 대구 경북연구원 정기이사회에서 연구원 명칭이 대구 경북연구원에서 경북연구원으로 변경됐습니다. 대구 경북연구원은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대구권 경제사회 발전연구원으로 문을 연 뒤 이천사 년 대구 경북연구원으로 통합 운영돼 왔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정기이사회에서 일월 일일부터 경북연구원으로 명칭을 변경하고 경북도의 독자 운영을 최종 결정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임시이사회를 통해 양시도는 대구 경북연구원 분리 의사를 확인하고 경북도가 연구원을 포괄 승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후 경북도와 대구시 연구원 간의 실무협의회를 구성해 세부 절차를 논의해왔습니다. 또 경북도의회 제삼백삼십육 회 제이 차 정례회에서 연구원의 효율적 관리와 운영을 위한 경북연구원 조례도 제정했습니다. 경북연구원의 소재지는 안동 풍천면 도청대로 사백오십오로 변경하고 경북도청 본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현대구 계명대 동산관 청사는 계약기간 만료까지 남부분원으로 사용하고 새로운 둥지의 건립이 완료되는 대로 도청 소재지로 옮길 계획입니다. 또 연구원의 도약에 필요한 연구원과 관리직 등의 인력은 조속한 시일 내 공개 채용을 통해 충원할 계획입니다. 경북연구원의 초대 원장은 현 대구 경북연구원 원장인 유철균 원장이 맡게 됩니다.